물통의 모양과 그래프입니다. 물통에 시간당 일정한 양의 물을 넣고 있어요. 물을 똑같이 넣는 거죠. 여기다가 같은 일정한 양의 물을 쭉 넣고 있다 라고 생각했을 때 일 번 폭이 일정해요. 지금처럼 일자 몸매. 이럴 때는 시간이 흐름에 따라 높이가 일정하게 증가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증가하겠죠. 높이가 점점 일정하게 증가하는 거예요. 일 분 후, 이 분 후, 삼 분 후, 사 분 후, 오 분 후, 육 분 후 이런 식으로 일정하게 증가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. 우리가 물통의 모양에 따라 위로 올라갈수록 폭이 넓어지는 게 있잖아요. 이렇게 위로 갈수록 아까는 일정했었고 이번에는 점점 넓어진다 이런 그림 있잖아. 그럼 처음에는 높이가 되게 빠르게 증가하는 것 같은데 나중에는 어, 많이 들어가도 어, 아직도 안 높아졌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. 처음에는 되게 금방 물이 차오를 거예요. 좁잖아. 그러니까 물이 쭉쭉 올라오다가 나중에는 조금 지나도 어, 왜 이렇게 조금밖에 안 올라갔지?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. 그래서 그때의 그림은 이렇게 그려집니다. 처음에는 조금 급격하게 와, 높이가 엄청 빨리 올라간다, 기분 좋다 라고 할 수 있지만 모르지만 나중에는 점점 완만하게 높이가 올라가는 그런 걸 알 수가 있는 거고요. 세 번째는 밑에가 엄청 넓어요. 그래서 넣어도 넣어도 높이가 올라가는 게 잘 안 보여. 어, 왜 이렇게 높이가 안 올라가지? 그런데 어느 순간 갑자기 쭉 올라가는 거지. 그래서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어, 너무 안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? 라고 하다가 너무 답답해서 고구마 라고 했는데 갑자기 나중에는 훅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십일 번이요. 여기 물통을 가만히 보시면 일정한 양의 물을 넣고 있다고 했거든요. 그럼 처음에는 얘네가 일자 몸매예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일정하게 쭉 올라갈 겁니다. 그러다가 위에마저 일자였다면 똑같이 계속 기울기가 같을 텐데 위에가 폭이 넓잖아요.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물이 너무 안 올라가는 것처럼 느껴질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는 많이 쭉 올라가다가 어느 순간은 어, 왜 이렇게 안 올라가지? 이런 느낌이 들게 되는 거죠. 쭉 올라가다가 올라가는 속도가 약간 이렇게 멈춰지는 그런 그림이에요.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